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십이월 사일 프로토 구십 국내 국외 축구 네 경기 환상의 픽을 소개해드립니다. 첫 번째, 백이 번 강원대 성남 언더를 추천합니다. 두 번째, 백삼 번 광주와 인천 광주 승을 추천합니다. 세 번째, 백육십오 번 뉴캐슬과 번리 뉴캐슬 승을 추천합니다. 네 번째, 백육십팔 번 사우샘프와 브라이튼 무승부를 추천합니다. 이 네 경기의 배당은 십칠 점 육, 마지막 네 번째 사우샘프와 브라이튼 무승부는 도전픽으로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. 이 네 번째 경기가 부담스럽다면은 백육십구 번 사우샘프 마이너스 일 점 공 패, 즉 브라이튼의 일 점 공 풀 핸승을 추천합니다. 이 풀 핸승으로 픽을 할 경우는 배당이 팔 점 칠입니다. 여러분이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양팀의 가장 기본적인 기록을 참고해서 여러분에게 환상의 픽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십이월 사일 국내 국외 축구 올킬을 위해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시청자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